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12일 통화정책 방향회의에서 현재 연 3.25%인 기준금리를 3.5%로 0.5%포인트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지난해 8월 26일 금리 인상에 나선 지 7차례 연속 인상입니다. 금융통화위원회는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기준금리를 올린 건 여전히 물가 상승 압력이 큰데다 미국의 긴축 기조 속에 환율 방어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. 작년 12월 소비자물가지수는 1년 전 대비 5% 상승했습니다. 상승률이 같은 해 7월을 정점으로 떨어지고 있지만 5월 이후 8개월째 5%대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부담이고, 향후 1년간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에 해당하는 기대 인플레이션율도 3%대 후반으로 높은 수준이기 때문입니다. 이창용 총재는 신년사에서 국민 생활에 가장 중요한 물가가 목표 수준을 상회하는 오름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므로 올해 통화정책은 물가 안정에 중점을 둔 기조를 지속하겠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 한미 간 금리 격차도 배경이 되었는데 원화 입장에서 기준금리가 미국보다 크게 낮아진다면 외국인 투자 자금이 빠져나가고 원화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날 한은의 0.25%포인트 인상인 베이비 스텝으로 미국과의 격차는 1%포인트로 좁혀졌습니다. 전문가들 사이에선 향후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. 여전히 한미 금리차가 1%포인트에 이르는 데다 연준의 긴축 기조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도 큰 만큼 한은 역시 2월이나 4월에 3.75%까지 더 올릴 것이라는 추가 금리 인상 전망과 경기 침체 부담 때문에 추가 인상 없이 내년 초까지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의견으로 엇갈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몇 차례 더 있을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소식과 더불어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행보를 지켜봐야겠습니다.